안녕하세요. 저는 더보이즈 영훈입니다. 요즘에 매버릭으로 컴백을 해가지고 열심히 활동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쉬는 날에는 보통 혼자 있거나 아니면 멤버들하고 뭐 밥 먹으러 가거나 쇼핑하거나 그러는 것 같아요. 혼자 있는 걸 좀 많이 좋아합니다. 오늘 촬영할 때 뭔가 너무 사진 찍을 때마다 아 너무 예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반응이 너무 좋아서 <laughs> 저도 웃으면서 재밌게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화보 촬영을 잘 하는 방법은 뭔가 취해야 돼요. 그냥 그 분위기에 제가 취해서 동작이 나오는 대로 이끌릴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화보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더비분들에게 진짜 어마무대하게 많은 질문이 왔다고 합니다. 어마무대하게 한번 <laughs> 읽어볼게요. 어마무대는 제가 사용하는 말입니다. 말투. 이번 컴백을 준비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아무래도 퍼포먼스였던 것 같아요. 매버릭 안무가 너무 강렬하다 보니까 더비분들에게 멋있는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멤버들끼리 정말 열심히 맞췄고 또 준비도 열심히 했습니다. 음, 앞으로 도전해보고 싶은 컨셉이나 분야가 있나요? 저는 뭔가 열한 명이서 쭈르르르르 서가지고 발라드를 한번 불러보고 싶어요. 뭔가 그런 걸로 타이틀을 내면서 정말 감미로운 노래를 한번 불러보고 싶습니다. 또 제가 골라볼게요. 본인이 생각하는 영훈한테 입덕할 수밖에 없는 이유 세 가지. 음... 그리고 뭔가 저는 소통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소통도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는 것 같고, 또 무대에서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의미로 저를 좋아해 주시면 색다른 매력을 많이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의 직캠 또는 입덕 영상을 추천해 본다면? 본인의 직캠, 네, 꼭 챙겨보죠. 아무래도 제 부족한 점이나 제가 어떻게 춤췄는지 봐야 하니까 꼭 추천하고 싶은 영상은 이번에 매버릭 저희 안무 입덕 직캠이 찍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꼭 추천해드리고 싶고, 이번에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꼭 봐주세요. 멤버들이 원더우먼의 영훈이 나온 장면을 봤을 때 반응이 궁금해요. 멤버들이 오히려 칭찬을 해주더라고요. 너무 잘했다고, 고생했다고. 한편으로는 뿌듯했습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겨울 아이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겨울 아이템은 패딩입니다. 패딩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요. 사실 뭐 코트도 좋아하긴 하는데 더비분들은 코트를 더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도 해보는데 골고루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쇼핑템, 쇼핑템? 최근에 베이지색 위주로 옷을 한번 입어봤어요. 쇼핑템이라기보다는 좀 스타일을 바꿔봤죠. 검정색 의류만 많이 입다가 이번에 좀 색깔을 환하게 입어보자, 겨울이기도 하니까 베이지색으로 딱 한번 입어봤는데 너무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더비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입어봤습니다.
좋아하는 향이나 향수. 좋아하는 향은 음... 그냥 시골 같은 데 갔을 때 산속에서 크게 공기를 들이마시면 엄청 산뜻하고 시원하잖아요. 코가 뻥 뚫리고. 그게 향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뭔가 그런 느낌? 그런 걸 좋아합니다. 음, 자주 쓰는 이모티콘. 저는 그 동그란 얼굴 이모티콘 많이 씁니다. 귀엽잖아요. 영훈의 하루의 시작과 끝, 데일리 루틴. 하루의 시작은 카니발로 시작해서 끝은 품에로 끝나는 것 같습니다. 오빠가 긍정 뿜뿜일 수 있는 비결은 뭘까요? 어, 이 메시지 보내주신 분이 저에게 긍정 에너지 뿜뿜 받게 해줬네요. 맞아요. 더비가 저를 행복하게 해줍니다. 진짜예요. 최근에 이제 품에를 하면서 더비분들이 저한테 많이 힘을 얻는다, 영훈아 고맙다 이렇게 많이 말씀해 주시는데 반대로 저도 더비 덕분에 정말 힘 많이 받고 있으니까 서로 앞으로 계속 파이팅 해나갑시다. 더비 사랑해. 아, 올해 가장 기억에 남는 일. 아무래도 스릴 라이드 무대를 했을 때 오관왕을 했거든요, 저희가. 그때 정말 너무 행복했고 좋은 추억인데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일 위를 했던 순간 때 한 번도 더비와 함께한 적이 없다는 게 아쉽긴 한데 앞으로는 더비와 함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훈이가 보고 싶을 때 뭘 하면 좋을까요? 유튜브에서 더보이즈 영훈을 검색해주세요. 예. 영훈이 위로받았던 곡은, 제가 위로받았던 곡은 어, 맥밀러의 Good News라고 있습니다. 그 노래 들었을 때 위로를 많이 받았거든요. 더비분들도 힘들 때 한번 들어보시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아마도 Good News는 다 아실 거예요. 왜냐면 제가 항상 너무 많이 추천해드려서. 네, 그리고 빵훈이라는 별명은 언제 누가 지어주었나요? 누가 지어줬지? 아무래도 더비분들이 지어주지 않았을까요? 왜냐면 또 제가 빵을 좋아했고 빵을 먹다가 캐스팅이 됐고 이름도 영이어서 빵이 될 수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빵훈이 된 것 같습니다. 빵훈 많이 사랑해주세요. 요즘 빠진 음식. 아, 최근에 화사 선배님께서 먹었던 곱창집을 찬이랑 갔었는데 아, 너무 맛있더라고요. 더비에게 공유하고 싶은 음식 조합. 저 이거 고등학교 때 진짜 많이 했던 거. 컵 짜파게티 그리고 삼각김밥, 참치 마요네즈. 면을 어느 정도 이제 끓고 다 먹다가 좀 남았을 때 전자레인지에 한 삼십 초 돌린 삼각김밥을 넣고 비벼요. 그리고 먹어요. 그거 진짜 맛있어요. 듣고 싶은 말을 항상 너무 많이 듣고 있는데 이미 영훈아 수고했어, 영훈아 사랑해, 너 때문에 힘받고 있다, 이런 말들을 품에로 많이 보내주시기 때문에 더비가 해주는 모든 말들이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어... 오늘 아레나 화보 예쁘게 잘해서 고생했고 너 멋있었어. 짱. 어... 당연히 모든 더비분들 다 한 분 한 분 만날 수는 없지만 우리 더비분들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아프지 않고 감기도 걸리지 않고. 내가 무슨 말을 해줄 때 가장 힘이 나?
오늘 이렇게 아레나 십이월 호 촬영 잘 마무리했습니다. 예쁘게 많이 찍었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모두 다 행복하게. 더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하고 더보이즈도 행복하고 모두 다 행복하게.